안녕하세요. 빨강지프스튜디오 제주공감 Essay 38회 영상은요. 푸르곤, 향기방앗간, 그리고 6 Drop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었을 때는 2달 전쯤 됐던 것 같아요. 짧은 반팔을 입고 있고 날씨도 좀 더웠던 것 같아요. 마침 한상윤 작가의 작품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예쁜 사인을 받았어요. 애월의 카페 푸르곤은 직접 만든 과일 음료, 그리고 커피, 디저트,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요. 푸르곤에는 향기 방앗간이 있는데요. 향기 방앗간이라고 타이틀이 써 있었지만요. 실내는 굉장히 세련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어요. 향기 방앗간이라서 향기를 만들어내는 원자재도 있고요. 그리고 향기를 가지고 저한테 맞는 화장품을 찾아볼 수도 있고 나에게 알맞는 향기를 찾아볼 수도 있어요. 시향을 하면서. 향기박물관을 나와서 제가 초록 잔디를 밟고 지나다 보니 파티룸이 보였어요. 파티룸 실내는 오픈되어 있는 넓은 테이블, 그리고 돌들이 아늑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돌계단을 제가 계속 올라갔다가 아래를 내려다보면 이렇게 조명에 초록이 너무 예쁘죠? 올라온 곳에 있었던 그네도 타보고요.
그네를 타고 그 길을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푸르곤 언덕, 이곳에는요 핑크뮬리가 아직은 변하지 않은 채로 바람에 흔들거리고 있었는데요. 나름 이 느낌도 너무 좋았어요. 바람 부는 날 아직 핑크가 되지 않은 핑크뮬리와 같은 제 머리 색깔을 휘날리며 제가 도착한 곳은 6 Drop입니다. 향기가 가득한 6 Drop 샵인데요. 저는 외부에서 보는 샵이 너무 예뻤어요. 커다란 액자에는 라벤더가 드넓게 펼쳐진 그림이 있었어요. 마치 프랑스의 프로방스 지역의 장관을 보는 듯한 그림이었고요. 이곳에서 이효주 대표님과 상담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에게 딱 맞는 향기를 찾아서 저만의 화장품을 만들어 볼 수도 있는 정말 멋진 공간이었습니다. 빨강지프 저와 함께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